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 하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사로가 죽기를 기다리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본문 1절에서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시작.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그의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자, 나사로와 마르다, 마리아 살고 있는 지역이 베다니라는 곳인데요. 이 베다니라는 곳은 예루살렘에서 남동쪽으로 약 3km밖에 떨어지지 않은 위치한 그런 동네입니다. 그 베다니라는 곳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들이 있었던 거죠. 주님이 평소에 예루살렘에 들를 즈음이 되면은 종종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시고 또 나사로 이 남매들하고 정말 가족처럼 지내셨던 것으로 보여요. 특히 이 마리아는 어땠다고 그랬습니까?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는 헌신적인 행위를 했던 여인입니다. 이 행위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장차 예수님께서 자신의 장사, 다가올 그 장사를 예비했다라고 하면서 주님의 칭찬을 들었던 여인이 바로 이 마리아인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여동생의 오빠인 나사로가 지금 어떻게 됐다는 겁니까? 병들었다라는 거예요. 네, 병들었다라는 거예요. 이 베레아 지방, 즉 북쪽 지방에 지금 예수님께서 계시는데 그곳까지 사람을 보내서 지금 나사로가 죽어가고 있다, 병들었다라고 전가를 보낸 겁니다. 근데 이 나사로가 앓고 있던 병은 그만큼 예수님을 요청할 만큼 아주 심각하고 치명적인 병이었던 거죠. 아주 위독한 상태에 있었던 겁니다. 자, 내용 관찰 문제 1번 보시면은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 남매들 간의 관계가 상당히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예수님과 이들 남매들의 관계는 어떠했습니까? 자, 우리가 3절 끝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또 5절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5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러니까 나사로의 이 병든 사실을 알리고자 한 것으로 보아서 이들과 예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였다는 얘기입니까? 상당히 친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친밀한 관계. 그러니까 마르다와 마리아, 나사로, 예수님과 굉장히 친밀한 관계예요. 그러니까 이대로 두면은 지금 나사로의 목숨이 위험하다라는 것을 알고 지금 친밀한 관계 속에서 통지를 한 겁니다. 이 사랑하시는 자다라는 이 표현 속에서 이 친구처럼 사랑하는 자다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친구처럼 사랑하다. 나사로와 주님과는 좀 연배가 비슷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면서 아주 친밀한 관계를 지녔던 거죠. 자, 11절로 가볼까요? 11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여기서 또 뭐라고 합니까? 우리 친구, 친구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굉장히 인간적으로 가깝다라는 표현인 거죠. 그런데 굳이 그냥 인간적으로만 가깝다라고 해서 친구 나사로라고 이렇게 부르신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나사로와 그 누이들 또 다른 일이 다른 성도들보다도 좀 더 주님을 아주 친근하게 섬겼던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굉장히 가까운 친구로서 여기셨던 겁니다. 자, 그런데 자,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더라. 자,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든 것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되는 일이다. 그리고 당신 자신에게도 영광되는 일이라, 영광을 얻게 되는 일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계신 겁니까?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고 당신도 영광 돌리게 할 거라는 그 의미가 이 속에는 포함되어 있는데 아직 사람들은 이 의미를, 제자들은 이 의미를 모르죠. 자, 내용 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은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베다니로 가는 것을 꺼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8절에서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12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자, 제자들은 이미 예루살렘에서 주님과 함께 죽을 고비를 지금 여러 번 맞은 적이 있어요. 얼마 전만 해도 어떻게 될 뻔했습니까? 돌에 맞아 죽을 뻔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루살렘 사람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주님과 그 제자들을 지금 이단자다, 신성 모독자다 그러면서 정죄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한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베다니라는 곳은 지금 예루살렘으로부터 얼마 떨어지지 않은, 한 3km밖에 떨어지지 않은 동네란 말입니다. 자, 그러니 제자들이 유대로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지금 유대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이 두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같은 제자들의 이 마음, 두려워하는 마음, 이 마음을 주님이 잘 아시고 빛의 비유를 들어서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지금은 뭐라는 거예요? 낮이라는 거예요. 낮 시간이 12시간이라는 거죠. 그러면 낮에 다니면은 실족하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말씀 속에서 빛 되신 주님과 함께 하면은 마치 태양이 한참 빛나는 낮에 다니는 사람처럼 안전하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려움에 움츠러든 이 제자들에게 주님은 대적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이 유대, 예루살렘 이곳에 지금 목자 되신 빛 되신 당신과 함께 가면은 그게 가장 안전하다라는 것을 강조하시면서 지금 제자들에게 설득을 하시는 거죠. 자, 15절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5절 16절 시작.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자, 주님은 지금 나사로가 죽었다라는 것을 그 소식을 듣고 지금 지체를 하시면서 그 지체하신 이유를 이제 여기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미 죽어버린 나사로에게 가시는 이유 무엇입니까? 그를 부활시키셔서 제자들에게 주님과 주님이 증거하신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시키려는 것이 의도예요. 자, 그러면서 유대로 가는 일이 제자들에게 해가 되는 일이 아니라 너희들에게 유익한 일이다 하면서 지금 그에게로 가자 이렇게 설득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예루살렘 그 유대로 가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도마가 나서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죽으러 가자 하면서 지금 동료 제자들을 독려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다시 가면은 주님의 해를 당할 것을 알고 있어요. 도마도 다른 제자들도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다 줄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도마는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제자들 중에서도 그래도 유일하게 어떤 용기, 의협심을 가지고서는 그래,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그리고 지금 담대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예수님과 이 제자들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간다라는 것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죽음을 각오하고 가야 될 만큼 두려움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도 며칠 더 유하다가 가신 의도는 무엇입니까? 이를 통해 드러나는 제자들의 관심과 예수님의 관심은 어떻게 다릅니까? 자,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자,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금방 가시지 않았어요. 며칠을 더 유하셨다고요? 이틀간 더 그곳에서 지체를 하셨어요.
이제 39절에 가보시면은 주님은 나사로가 죽은 지 며칠이 되었다고 하냐면 나흘이 되었다. 그러니까 나흘이나 되어서야 베다니에 도착하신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왜 예수님은 정말 필요로 할 때잖아요. 사람이 병들어서 그때 낫게 해주셔야 되는데 이게 오시지 않고 오히려 그곳에서 이틀간 더 유하시고 결국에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야 도착하신 걸 생각하면은 우리 인간적인 마음으로 볼 때 예수님이 굉장히 냉정하시다. 우리의 성도의 불행을 이렇게 방치하시는 분이란 말인가? 사랑한다는 말은 해놓고 왜 이렇게 모순되게 행동하시냐? 이렇게 여겨지기도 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건 뭐냐? 예수님은 결코 성도를 불행에 빠뜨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주님은 악한 분이 아니십니다. 냉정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선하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나사로가 죽어간다라는 소식을 듣고도 이틀간이나 그곳에서 더 지체해서 나사로를 죽도록 놔두신 이유가 뭐예요? 4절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뭘 위해서? 나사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목적이 있는 거죠. 목적이. 그러니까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가 지금 주님께 전가를 보낼 때 이미 나사로가 혼수 상태에 있었을 거예요. 거의 아마 죽은 거나 마찬가지 상태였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주님은 뭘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죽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거예요. 죽기를. 죽은 나사로를 어떻게 하시기 위해서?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그래서 나사로를 통해서 영생 부활에 대한 확신을 주시고자 주님은 죽음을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나사로뿐만이 아니죠. 마르다와 마리아 또 조문객들에게 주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 부활이 있음을 믿게 하려고, 그래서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그 목적 가운데 주님은 이틀을 더 유하셨던 거죠. 병을 고쳐주는 은혜가 큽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죽은 가운데서 살려내는 은혜가 더 큽니까? 죽은다가 다시 살리는 게 은혜가 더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받은 나사로가 온전히 주님을 더 믿게 되고 영생의 확신을 가지고 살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은 이틀간 지체하신 섭리가 바로 있었던 거예요. 이게 그릇된 게 아니죠. 냉정한 것이, 주님이 냉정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선한 결과를 만들어내시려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섭리, 은혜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런 의도 속에서 이틀간 더 머무시고 그리고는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을 때에서야 베다니에 도착하신 거죠. 거기에 바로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목적과 뜻이 있는 겁니다.
자, 느낀 점 4번입니다. 주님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행하시는 일은 어떤 원칙과 방법에 의해서 이루어집니까? 예수님은 사람들의 요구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요구한다고 해서 그 요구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때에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그 일하시는 원칙과 방법이 뭐예요? 성부 하나님의 때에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항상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에 따라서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행동하셨어요. 자기의 의지를 따라서도 아니요, 사람들의 요구에 따라서도 아니고 오직 누구의? 하나님의 때에 맞춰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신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틀을 더 머무시는 예수님을 보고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줄 몰라요. 아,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사랑하신다고는 해도 자기를 죽이려는 자들이 지금 유대에 있으시니까 선뜻 가시기가 참으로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체하신 것은 사람을 두려워해서가 아니었던 거죠. 뭘 위해서였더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더라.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도 즉시 베다니로 가지 않으시고 이틀이나 더 지체하셨다는 사실에는 특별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인 거죠. 이미 죽어 나흘이나 되어서 부패가 시작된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시려고, 당신께서 생명의 근원이심을 만천하에 드러내시기 위해서 가장 적절한 때, 그 때를 기다리셨던 거죠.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알고 그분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크게 사용하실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의심치 말아야 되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우리가 잘 모를 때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과 믿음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주님의 어떤 섭리 가운데서도 우리는 감사와 믿음으로 순종하겠다라는 그런 복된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자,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당신은 주님께서 사랑하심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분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방식과 자신이 원하는 때에 일해 주시기를 고집하고 떼를 쓰는 사람은 아닙니까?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로서 당신의 기도와 간구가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막 떼쓰고 내 기도 안 들어준다고, 이거 기도 이번에 안 들어주시면은 저 뭐 하나님 막 하면서 막 위협하고 막 협박하고 막 하나님하고 딜하려고 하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그죠? 기도와 요구가 우리의 때, 우리의 방식대로 즉각적으로 응답되지 않을 때라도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뭐예요? 주님의 때, 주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장 아름답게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걸 신뢰함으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진정으로 소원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는 거죠. 떼쓰는 게 기도가 아니죠. 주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자라면 주님 앞에서 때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그 인자하심을 믿고 그분의 영광이 나타날 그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런 마음, 그런 성숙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께 참으로 주님의 그 영광스러움이 드러나기를 기대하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의 사랑을 믿는 확고한 믿음을 소유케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또 주께서 새생명 전도 축제를 우리가 계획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5월 26일에 있을 새생명 전도 축제 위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자비하심의 역사를 놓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